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
음, 다 죽이면 돼.
발작해도 아니지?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제가 갑니다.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나한테 맡기세요.
걱정 마. 확실히 죽여줄게. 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어쩔 수 없네. 생명이요.
두려워하지 마세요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참회하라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 나랑 놀아준 대가야.
어리석구나. 타오르는 증오여. 영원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음, 다 죽이면 돼. 나랑 놀아준 대가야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여신이시여.
나한테 맡기세요. 나를 보세요.
어, 가고 싶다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나를 믿습니까?
걱정 마. 확실히 처리해줄게. 시시한데? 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구원하소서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
어쩔 수 없네.
나한테 맡기세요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여깁니다.
맡겨둬. 음, 다 죽이면 돼. 지옥의 낫으로 갈라주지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참회하라.
어, 은퇴하고 싶다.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.
두려워하지 마세요. 용의 황혼이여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 끝은 아니지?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불쌍한 것.
들.
어리석구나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여신이시여.
어쩔 수 없네.
걱정 마. 확실히 처리해줄게.
제가 갑니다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
나를 믿습니까? 용의 뿔에 걸고 유지하노라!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어, 은퇴하고 싶다. 아!
음, 다 죽이면 돼. 나랑 놀아준 대가야. 암살 대상 확인 완료.
다 죽여버리겠어.